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6월 19일 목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낯선 거 되게 좋아해요. 뭔가 새로 접하는 것들에 대해서 크게 두려움을 느끼진 않는 것 같아요. 변화도 좋아하고요. 뭐든 안전하게 갈 수도 있지만 그런 걸 선호하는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한소희님, 감사 스마일도 도전하는 것을 처음부터 좋아하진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변화하지 않으면 지금 같은 빨리 지금 변화되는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기가 정말 힘들어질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에 항상 배우려고 하고 항상 또 무언가를 갖다가 도전을 하려고 합니다. 제 주변에 또 친한 분들께서는 도전하는 것들을 좀 싫어하고 안정적인 것을 또 좋아하신다는 분도 계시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우리가 남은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항상 내 자신에게 변화를 주어야 되고, 그리고 무언가를 갖다가 도전을 해야 된다는 말씀을 콕 하고 이야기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알고 계시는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이 어저께 또 새로운 도전을 했습니다. KBS 1TV 아침마당 아침 8시 25분에 시작, 8시 25분에 방송한 아침마당 생방송 시간에 제가 직접 참여를 했는데요. 광복 80주년 특집 방송으로 해가지고 어제 이제 도전 꿈의 무대 제가 직접 아침 5시에, 새벽 5시에 일어나서 어제 갔었는데, 제가 응원하는 강민주 누님과 그 다음에 KBS 센터장님이신 김병진 센터장님과 같은 그 산악회 소속입니다. 그래서 몰랐으면 몰랐지 알고 또 못 가볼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갔는데 강민주 누님이 또 1등을 해서 너무너무 기뻤고요. 저는 또 켈리님하고 같이 방문했었는데 생방송 이런 라이브 현장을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제가 그저께 화요일 날, 아니죠, 화요일 날 파주 M5 스튜디오에서 켈리님과 라이브 방송을 갖다가 그때 하면서도 아, 이런 경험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리고 이제 생방송을 갖다 하기 전에는 무조건 또 리허설을 갖다가 또 한다는 또 그런 것들도 새롭게 알게 되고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어제 제가 바로 우승 직후에 도전 꿈의 무대 회룡포의 광민주라고 이렇게 아침마당 이렇게 쇼츠로 올렸는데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시청해 주셨고, 또 지방의 강민주 누님의 팬분들께서 또 댓글도 또 많이 달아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뜻깊은 그런 시간을 가졌다는 이야기를 감스님들께 아침에 보고 드리고 이어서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작년 민주 누님과 알고 지낸 지는 1년이 조금 이제 넘었는데, 제가 정말 배울 게 너무 많고 너무 마음이 넓고 또 여러 가지로 또 연예인이 이 정도까지 배려심이 또 많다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감사스마일도 항상 베푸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아침에 생방 마치고 식당에 갔는데 또 이렇게 식당 주인분께서 1등 하셨다고 하니까 강민주 누님께서 회룡포 가수 강민주에서 어저께 또 이렇게 또 친필 또 사인을 또 식당 한켠에 해주셨습니다. 감사스마일 스튜디오에 다음번에 꼭 강민주 누님 한번 모셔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은 원화가치 당분간 중국의 위안화 따라 움직일 것이다. 원화가치 하락 국면서 위안화와 동조화 강화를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님께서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오늘 아침에 출근하면서 보니까 미국이 기준금리를 동결을 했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지표가 좀 낮아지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앞으로 또 세계 경제 지금 또 이란과 이스라엘의 지금 전쟁이 지금 촉발 직전에 지금 있는데 이것도 잘 해결되기를 감사스마일이 원하고, 전쟁이 모든 것을 해결해 주지는 않는다라는 말씀을 오늘 감사님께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돈 있는 사람들 다 지금 집 사고 있다. 전국 아파트 역대급 상승 기록. 서울 아파트 전주 대비 지금 0.22% 상승했고 이번 주도 지금 뜨겁습니다. 그래서 어제도 감사스마일 TV 찐팬분 포함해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상담이라든지 지금 상황에 지금 내 집 마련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너무너무 고민이 많으신 것 같아서 제가 그거 관련해서는 오늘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일단 지금 너무 조바심 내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내일 정도로 해서 오후 시간에 한번 지금 정말 급하게 내 집 마련을 해야 되는지를 고민하신 분들께 소통하는 방송을 갖다 내일 오후 시간으로 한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확정을 갖다 지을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그렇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그 전에 이제 제가 어제 민주 누님하고 켈리하고 이제 마포에 와서 또 식사를 조금 하면서 일단 그 여의도에서 식사하고 2차 자리를 갖다 옮겨서 이야기를 했는데, 마포의 부동산도 지금 상당히 뜨겁다라는 것들을 또 민주 누님의 지인을 통해서 또 알게 됐고, 지금 그런 분위기가 지금 고양시로 지금 분위기가 넘어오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은 지금 고양시의 실거래 가격이 안 올라오다 보니까 고양시가 지금 조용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는데, 실제 향동이라든지 지축이라든지 삼송이라든지 신원동까지도 지금 매도 호가도 지금 오르고 있고 실제 지금 거래가 되고 있는데 아직까지 실거래는 아직 하지 않는 그런 분위기다. 그래서 저는 제가 계속해서 이야기 드렸잖아요. 올 봄부터 지금이 매수 절호의 기회다. 6월달까지는 기회라고 했지만 너무 지금 가격이 많이 올라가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지금이라도 매수를 해야 되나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야 되나 그런 걸 가지고 정말 많은 고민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작년에 매수 생각이 없던 분들도 지금은 매수하겠다고 현금 얼마 있으니까 좋은 아파트 좀 찍어달라고 아예 노골적으로 저에게 물어보시는 분들, 또 상담 요청하시는 분들, 전화 오시는 분들, 카톡 오시는 분들, 메일 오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진짜 너무 신기한 거는 제가 작년 올 초에 정말 그런 이야기 많이 드렸는데 그때는 별 관심 갖지 않고 진짜 이제 언론에서 이렇게 뜨겁다라고 이야기를 하니까 더 많은 관심을 갖다가 갖는 것들을 보면서 진짜 이 부동산은 심리가 많은 것들을 좌우하고 있구나. 가격이 오른다라고 하니까 이제서야 이제 투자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의 전환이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다시금 갖게 되었습니다. 잠원의 신반포 청구 현장 느낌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부동산에서 번호표를 나눠줬는데 7번이라고 합니다. 그날 발행된 번호표는 10장이 넘었다고 하고요. 여튼 1층 공용 현관 밖에 도착하니까 이미 많은 팀들이 열심히 휴대폰으로 공부 중에 있는데 그런가 보다 하고 세대 현관에 갔는데 앞팀이 안 나오고 고민 중에 있었는데 어렵게 입장해서 왕궁 보듯이 봤는데 요즘 집을 볼 수 있는 것 자체가 영광이라고 합니다. 다 보고 공손히 인사하고 1층으로 내려왔는데 근데 나가려던 찰나 가계약금 들어갔다라는 이런 이야기. 이게 진짜 실제 지금의 6월 중순에 실제 서울 부동산의 분위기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와, 지금이라도 내 집 마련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이야기를 갖다 지금 하고 계시는데, 저는 지금 이런 분위기라고 하면 어찌됐든 간에 제가 어제도 그런 이야기 드렸지만 이재명 정부에서 주택가격이 오른 것에 대해서 그대로 보진 않을 거고 조만간 여러 가지 정책들이 나오게 되지 않을까. 그렇다고 하면 지금처럼 뜨거운 분위기는 아마 식지 않을까. 또 여러 가지로 이제 그런 대책을 보고 난 다음에 또 움직여도 늦지 않을 것 같고, 너무 지금 과열되어 있다는 느낌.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진짜 서울을 보지 마시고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을 지금 보는 게 더 나은데, 또 서울과 맞붙어 있는 지역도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는 이야기를 감사스마일이 팩트로 이야기 드립니다. 너무 신기해서. 그리고 켈리님하고 라이브 방송했던 거는 다른 가수님들 또 여러 가지로 이제 아무래도 스트리밍 생방으로 송출되는 그 음질 때문에 일단 제가 일부 공개를 할까 하다가 그래도 감사스마일 찐팬 회원분들께만 회원 전용으로 공개를 했는데 못 보신 분들 노래가 너무 좋으니까 한번 들어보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요.
추가적으로 감사스마일이 제가 멤버십 영상을 매주 거의 목요일 전후로 해가지고 매주 올리고 이제 업로드는 일요일날 아침에 업로드를 하는데, 제가 멤버십 영상을 갖다 약간 홍보를 좀 해드리면, 제가 이때 정말 많은 이야기들을 했어요. 서울 아파트 가격 무조건 오른다. 4월 4주차. 25년은 부동산 전망 풍선효과다. 이게 24년 10월 4주차 감스 멤버십에 나왔던 그때 빠숑 스투TV의 그 윤지혜 팀장님의 말 그대로 이제 그 오프라인 강의 세미나를 갖다가 제가 그대로 요약해가지고 거의 34분 정도의 이런 전망을 갖다 해드렸어요. 제가 왜 이런 이야기를 드리냐면, 저에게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상담이라든지 그 다음에 어떤 뭐 예를 들어서 인사이트를 갖다 얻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셔서 말씀을 드리면, 감사스마일 TV 찐팬이 되어주시면 멤버십 회원 한 달에 5,000원 정도의 저의 회원 찐팬이 되어주시면 진짜 100개 이상의 지금 저의 그런 노하우들, 그 다음에 오프라인 세미나를 참석했던 것들까지도 여러 가지로 지금 다시 볼 수 있는 영상이 100개가 넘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작년에 어떤 이야기를 했었는지, 그리고 또 올 초에 어떤 이야기를 했었는지, 그리고 23년에는 또 어떤 이야기를 했었는지 정말 한 주도 빠뜨리지 않고 다 많은 이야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저의 찐팬이 되어셔가지고 부동산 인사이트를 조금 더 증대하셨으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고, 최근에 저의 또 찐팬분들이 저에게 이제 묵묵하게 응원만 해주시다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의사결정이 필요하실 때는 저에게 이제 도움을 청하시는데, 진짜 제가 약속드립니다. 100분에 한해서만큼은 횟수 제한 없이 제가 뭐 대면이든 전화든 상담료 없이 제가 다 모든 것들을 상담을 해드린다고 하니까, 여기 보시면 제가 5월 1주차, 4월 5주차, 4월 4주차, 4월 3주차 이게 하루도 한 주도 빠뜨리지 않고 제가 멤버십 영상을 갖다가 꾸준하게 해드렸으니까, 제가 집값이 오르는 이유, 그리고 집은 숫자가 아니라 사람 이야기다, 역대급 미친 속도다, 2월 4주차, 2월 3주차까지 이렇게 제가 올 초에 진짜 많은 사람들에게 이런 이야기들을 했고, 정말 이 좋은 영상을 많은 분들이 보지 않아서 안타까워서 오늘 저희 감사스마일 TV 찐팬이 되어주시면 정말 이런 영상 놓치지 않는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원흥 도래울 파크뷰 6단지가 지금 22년 이후에 최고가 6억 9,900, 거의 7억이 이제 넘어갈 것 같고요. 이제 오히려 뭐 7단지라든지 5단지가 이제 8억, 이제 지금 보니까 원흥동일 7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니까 9억도 넘었어요. 이제 여러 가지로 제가 말씀드렸던 이야기가 다 맞아떨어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도래울 파크뷰를 볼 수밖에 없는 실정이다. 제가 작년 이맘때나 아니면 작년 하반기, 아니 작년 하반기까지 아니어도 올 초까지 창릉만 보지 말고 창릉 주변을 보라고 했을 때 이렇게 봤으면 최소한 5천만 원 이상 싸게 사지 않았을까. 그리고 앞으로 원흥 동인이라든지 5, 6, 7단지는 지금보다 가격이 높아지면 높아지지 낮아지진 않을 거고요. 삼송뿐만 아니라 지축이라든지 또 창천벨트, 3기 신도시인 창릉 신도시 주변에 있는 원당, 행신, 화정까지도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을 보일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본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론의 주제는 나만 집 없다, 벼락거지 공포, 이제는 학습이 되어버린 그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감사스마일은 이 벼락거지 공포를 2021년도와 2022년도 상반기까지 이걸 보았고, 22년 하반기부터 그 누구도 집을 사지 않다가 24년도까지 집을 안 사다가 25년도에, 물론 23년도에도 특례보금자리 대출이라든지 24년도에도 이제 일부 움직이긴 했지만 지금처럼 이제 2021년처럼 이렇게 불장이 되진 않았거든요. 그런데 왜 지금 이렇게 집값이 올라가는 걸까요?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뭐 금리 인하라든지 그 다음에 공급 부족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이 분양가 상승 때문에, 그리고 여러 가지의 이제 실물 경기가 안 좋지만 돈의 그 통화량이 너무 많이 풀리다 보니까, 쉽게 말해가지고 돈의 가치 그만큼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실물 자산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몰릴 수밖에 없고, 그리고 전세나 월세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격이 내려가면 좋겠지만 더 아이러니한 거는 가격이 내려가면 그 누구도 또 내 집을 장만하지 않는다. 마찬가지예요. 지금 한국 주식시장도 뜨겁고 또 비트코인도 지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관심 갖는 것처럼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가격이 내려가면 그 누구도 관심을 갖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나만 집 없다라는 이런 벼락거지 공포에 2021년에 휩쓸려 가지고 이제 막 너나 할 것 없이 지금이라도 내 집 장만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런 조바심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불나방처럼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향해서 뛰어들어가고 있는데, 저의 생각은 어제도 제가 몇 분께도 그런 이야기 드렸지만 냉정하게 생각하시고, 만약에 진짜 이런 분위기에서 내가 휩쓸리지 말고 과연 이재명 정부에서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이 나오는 것들을 보고 움직여도 저는 늦지 않을 것이다. 만약에 내가 지금 무리해가지고 내 집 마련을 했었는데 일단 뭐 3년, 4년 후에 또 집값이 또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이 또 분명히 도래할 거고, 저는 26년과 27년, 28년 상반기까지는 이런 분위기가 또 지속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지만, 정부에서 또 여러 가지의 이런 또 수요 억제라든지 대출이라든지 또 공급을 갖다 확대할 수 있는 방안을 또 강구한다고 하면 분명히 지금 같은 또 집값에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지 않는, 상승을 갖다 하지 않고 약간 정체 또는 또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잘 판단하셔가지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최근에 지금 스트레스 DSR 3단계가 이제 7월부터 적용이 되는데, 제가 또 조금 이제 주변에서 이야기 또 들어보니까 대출이 안 나와서 또 지금 내 집 마련을 갖다 못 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지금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또 고양시 같은 경우에는 6억에서 9억 사이에 그래도 지금 대출이 또 가능하신 분들 많이 계시겠지만 그래도 대출도 확인해 보시고 돌다리도 두들겨 보신다는 그런 심정으로 지금은 부동산 시장을 갖다가 보아야 된다. 마냥 2021년처럼 내가 벼락거지의 그런 공포에 휩쓸려 가지고 내 집 마련을 서둘렀다가 또 한 1, 2년 또 고생을 갖다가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신중하게 잘 판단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다시 한번 감스님께 이야기 드리고요. 사겠다는 사람 지금 보니까 줄 섰다. 매물 나오자마자 체결 완료되는 불장된 목동. 그런데 한국인 투자자들의 행동 경제학적인 특징인 군중심리와 자기 확신을 동시에 보이는 점도 이들을 고위험 환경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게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을 하지만 오히려 지금같이 불장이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조금 냉정할 필요가 있다. 제가 그래서 3월달, 2월달, 4월달에는 제가 이런 이야기 안 드렸잖아요. 그렇지만 지금은 매수를 갖다 하는 데 있어서 약간 신중할 필요성이 있다. 그리고 분명한 거는 이재명 정부에서 첫 번째 부동산 대책을 갖다가 보고 그때 가서 판단을 조금 해도 늦지 않을 거고, 더 나아가서 이제 만약에 내가 대출 여력이라든지 스트레스 DSR 3단계 영향을 받지 않는 분들은 차라리 지금 이런 시기가 아닌 조금 이런 시기가 좀 잠잠해지고, 더 나아가서 또 이제 다주택자의 또 양도세 중과라든지 또 보유세라든지 또 뭐 종부세라든지 이런 것들이 또 많이 또 강화되게 된다고 하면 또 시장에 또 매물들이 또 한꺼번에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항상 이런 것들도 감안하시면서 또 다양한 그런 것들을 보시면서 투자 또는 내 집 마련을 갖다가 해 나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감스님들께 특별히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유튜브 방송을 2019년도부터 했고 2021년도부터 주 4일 방송을 꾸준히 하고 있다가 2022년도부터 말 그대로 이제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으로 인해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또 실물 경기라든지 또 전세 사기의 그런 것들 이유로 인해서 또 아파트 시장뿐만 아니라 주택 시장이 침체를 2022년부터 24년까지 침체 시장을 갖다 걷다가 엄밀히 따지게 되면 24년 하반기도 이런 분위기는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25년 설 명절 지나고 이제 기준금리 인하가 또 되면서 이런 약간의 지금 서울 또 토허제가 풀리면서 또 지방에 계신 분들까지도 이제 서울에 내 집 마련해야 되겠다는 이런 수요까지 몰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이런 분위기가 지금 확산되고 있고, 또 새 정부가 출범되면서 더욱더 지금 부동산, 특히 서울 아파트는 지금 아니면 못 살 것 같다라는 이런 조바심이라든지 공포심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렇게 의사결정을 갖다 하시는 것 같고, 또 심지어 또 매도를 하셨던 분들이 또 계약 파기도 좀 일어나는 이런 분위기를 보면서 저는 참 신기한 거는 역사는 반복되는 것처럼 부동산 시장도 항상 반복된다. 하지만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분명한 거는 우리가 부동산 인사이트가 없으면 이런 것들에 휘둘리게 되는데, 저는 저의 감스님들께는 이런 인사이트를 꾸준하게 가져가시라는 말씀. 만약에 그런 것들이 잘 안 된다라고 하면 감사스마일 찐팬이 되어가지고 이런 것들을 앞으로 계속해서 도움을 받고, 1주택으로 만족하지 않는 2주택을 갖다가 확대시켜가지고 내가 내 집을 거주하는데 내 집이 오르는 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가 강남에 내 집이 있는데 강남에 내 집이 100억이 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물론 기분만 좋고 이걸 팔았을 때 물론 양도세라든지 이런 것들 제하고 나면 물론 여러 가지 이익이 있겠지만 내가 살고 있는 동안만큼은 아무런 혜택이 없기 때문에 뭐 재산세라든지 보유세만 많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런 부동산도 공부가 필요하고 인사이트가 필요하다라는 이야기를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벼락거지를 갖다가 너무 지금 2021년을 갖다 너무 지금 걱정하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야기 다시 한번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 이런 것들 또한 또 지나갈 수밖에 없고, 또 이번 달 분위기와 또 다음 달 분위기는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신중하게 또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거듭거듭 이야기 드리지만 고양시는 언제쯤이면 훈풍이 불까요? 제가 판단했을 때는 고양시도 지금 훈풍이 불어오고 있는데 사람들이 아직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리고 언론에서 이야기를 하지 않기 때문에 모르는 것일 뿐 지금 움직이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새 정부의 부동산 대책이라든지 또 공급 대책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로 이런 것들이 나오게 되면 분명히 반사 이익을 갖다가 가장 첫 번째로 볼 수 있는 곳이 고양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고양시 부동산도 훈풍이 불어오고 있다는 말씀 드리면서, 실제로 고양시에 매도해서 고양시 부동산 매도해가지고 서울로 갈 수 없다라고 하면 지금은 오히려 매도 타이밍을 조금 늦추시는 게 더 좋은 방법이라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6월 19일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지금 아니면 뭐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 저는 항상 도전해야 되고, 저도 감사스마일도 아침 방송을 갖다 하면서 제가 놀라운 거는 진짜 라이브 방송 가는데 진짜 스태프 포함해가지고 진짜 수십 명이 그런 방송 준비를 갖다가 생방송을 준비하는데, 감사스마일은 이런 아침 방송을 저 혼자서 대본 맞추고 촬영하고 음향 조명까지, 그리고 여러 가지로 이제 게스트 섭외까지 제가 PD이면서 촬영, 조명, 음향 뭐 하다못해 작가까지 제가 되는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참 너무너무 감사했다는 말씀 드리면서, 다시 한번 오늘 감스님들께 제가 이렇게 도전할 수 있게 끊임없이 응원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도 행복 가득 하십시오. 고맙습니다.